그때 이제 어, 투자자 측에서 이제 실사가 들어왔었는데 대표자 명의로 돼 있다는 걸 알고 이거를 이제 이전을 해라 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대표자가 뭐 바로 이제 무상으로 이제 넘겼다면 큰 문제는 없겠지만 이제 그런 어떤 뭐 라든지 그런 걸 평가하면서 조금 양도 절차가 이제 길어진 거죠. 그러다 보니까 투자 자체가 좀 크게 그런 사례가 있었고요. 안녕하세요. 요즘 특허의 윤웅채 변리사입니다. 스타트업 대표님들 중에는 브랜드명을 개인 명의로 등록해 놓고 사업을 운영하는 경우가 좀 흔한데요. 하지만 이 선택이 exit 단계에서 어떤 문제를 불러오는지 알고 계시나요? 대표님이 만약 개인 명의로 상표를 가지고 있다면 중요한 엑싯이 막힐 수도 있습니다. 많게는 뭐 수백억짜리 거래가 이루어지는데 이 상표 문제 때문에 중단된 사례가 실제로 있습니다. 오늘은 개인 명의 상표가 왜 엠 앤 에이나 투자 단계에서 큰 리스크가 되는지 실무 기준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명의 상표는 대표자 개인의 소유입니다. 그러니까 법인 소유가 아닌 거죠. 기업의 가치평가는 결국 기업을 평가하는 거기 때문에 개인이 가지고 있는 상표는 기업의 자산으로 인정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불안정한 구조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엠 앤 에이에서 상표를 누가 가지고 있는지가 정말 중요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우선은 이제 그 투자자들이 이 기업을 깊게 이제 조사하는 게 이제 실사라고 하는데요. 이제 상표권 관련해서는 이제 상표가 누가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또 과거 양도 이력이 있는지, 사용하고 있는 상표명과 뭐 도메인과 사업자 등록증명이 또 일치하는지, 그리고 혹시 이 상표에 다른 어떤 사용권이 설정되어 있는지, 매출과 이 상표가 직접적으로 연결이 돼서 상표에 의해서 매출이 발생되고 있는지라는 부분들을 이제 깊게 조사를 하게 됩니다. 대표자가 상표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기업의 자산이 아닙니다. 기업에 투자하는 거지 대표자한테 투자하는 건 아니거든요. 대표자와 다른 인격체이기 때문에 다른 데다가 뭐 매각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대표가 이제 뭐 퇴사를 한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사실은 이제 법인에서 그 상표를 쓰는 데 있어서 대표자의 의사에 어떻게 휘둘리게 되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는 사실 리스크가 있는 거죠. 투자자들이 우선 투자를 좀 고려를 할 수가 있는 거죠. 투자 자체가 이제 중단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될 수도 있고요. 갑자기 상표를 넘기려고 하면은 또 어떤 자산평가 같은 거를 또 진행을 해야 되고, 대표자가 기업의 상표를 그냥 무상으로 넘기지 않고 비용을 받고 넘긴다고 했을 때 그 자산 가치가 어마어마하다고 한다면 어 사실은 또 그만큼 대표자가 또 비용을 어느 정도 받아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는 사실 상당히 리스크가 있는 거죠. 네, 사례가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요. 비투씨 이제 일반 소비자들 대상으로 하는 어, 서비스 스타트업이 이제 상표를 대표자 개인 명의로 이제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어, 투자자 측에서 이제 실사가 들어왔었는데 대표자 명의로 돼 있다는 걸 알고 이거를 이제 이전을 해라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대표자가 뭐 바로 이제 무상으로 이제 넘겼다면 큰 문제는 없겠지만 이제 그런 어떤 뭐 자산 가치라든지 그런 걸 평가하면서 조금 양도 절차가 이제 길어진 거죠. 그러다 보니까 투자 자체가 좀 크게 delay되는 그런 사례가 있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기업 평가를 하는데 상표가 대표자 명의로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기업 가치를 높게 평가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업을 좀 낮게 평가한 그런 사례가 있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이 대표자가 기업에다가 상표를 이전하는 거를 이제 거부를 한 거죠. 그럼 결국은 이제 상표는 대표자가 가지고 있고 회사는 새로운 브랜드를 만들어야 됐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그 브랜드로서 이어온 그런 어떤 자산 가치 사실 다 리셋이 되고 시장 인지도가 사실 초기화되는 이제 그런 문제가 발생된 사건도 있었습니다. 법인 설립부터 사실 상표를 법인 명의로 어, 진행을 하는 게 사실 좋긴 합니다. 상표, 도메인, 사업자 등록증 상호를 모두 이제 법인 명의로 통합 관리하는 것이 우선 중요하고요. 개인 사업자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법인으로 전환하시는 기업체 대표자님도 계시는데요. 뭐 어쩔 수 없이 개인 사업자는 이제 개인 명의로 할 수밖에 없는데 법인으로 전환하면서는 법인 명의로 이제 좀 변경을 해서 결국 법인에서 모든 걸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놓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제 우선은 법인 명의로 되어 있는 게 가장 좋고요. 개인 명의로 되어 있다라고 하면 그래도 빠르게 법인 명의로 좀 전환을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제 급하게 전환하게 되면 큰 문제가 발생될 수 있으니까요. 미리미리 좀 전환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법인 설립 직후에 이전하는 게 좋지만 늦어도 매출이 좀 많이 발생되기 전에 이전을 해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절차만으로도 exit 단계 한 팔십 퍼센트의 문제는 사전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상표 명의는 단순한 형식 문제가 아니라 기업 가치와 exit 성패를 좌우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기업의 브랜드가 개인 소유로 남아있는지 반드시 점검해 보시고 필요하다면 조기에 정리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앞으로도 실무에서 직접 경험한 내용을 바탕으로 스타트업에게 꼭 필요한 정보를 계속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요즘특허의 윤웅채 변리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